안녕하세요, 흰튜브입니다. 이번 주가 이제 설날인데 과연 어떠한 업데이트가 올라올지 같이 한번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2024년 2월 7일 수요일 우리 또 오전 8시부터 오전 10시까지 전체 서버 대상으로 2시간 동안 우리 또 정기점검이 진행되고요. 우리 또 경험치 물량 4개의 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업데이트 상세 내역입니다. 첫 번째는 주요 사항으로는 우리 또 서비스 안정화 절대 하지도 않으면서 우리 또 서비스 안정화를 한다고 하네요. 그럴 수 있죠. 두 번째는 이제 신규 이벤트입니다. 첫 번째 이벤트는 청룡의 주머니. 어허, 청룡의 복주머니 이벤트. 요거는 어떤 걸지 예상이 안 가는데 한번 나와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뭐 몬스터 잡아가지고 뭐 컬렉션 아니면은 뭐 상자같이 까는 거, 복주머니 까는 거 그런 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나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복가득 출석 이벤트입니다. 출석 이벤트 뭐 1주짜리나 2주짜리 항상 하던 구성품으로 내놓을 것 같고요. 세 번째는 설날 기념 스페셜 선물 이벤트입니다. 얘네들은 맨날 매주 매주 선물 이벤트 선물 이벤트 하면서 뭐 뽑기권, 뭐 뽑기권이나 뭐 축복받은 마법부여서 아니면 축복받은 주문서 이런 종류들 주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거의 뭐 도토리 키재기처럼 스페셜이라고 해봤자 어마무시한 건 안 주더라고요, 제 경험상. 근데 이번이야말로 조금 달달한 것 좀 넣어줬으면 희망사항으로 좋겠습니다. 자, 마지막은 우리 또 패키지 업데이트입니다. 첫 번째는 대행자의 보은 stack up 1, 2, 3단계 이렇게 또 다이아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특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패키지입니다. 야, 이거 구성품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? 요거 태초 직업 패키지하고 태초 탈것 패키지 구성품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55,000원에 계정당 8번 총 44장. 네, 거의 뭐 1급 1tier 해자 패키지라고 볼 수 있는데 와, 거의 뭐 이름만 바꿔가지고 팔아먹네요. 그쵸, 우리 또 직원들 우리 또 뽀찌 좀 넣어주려면은 뭐라도 팔아먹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업데이트는 없고 우리 또 패키지만 내놓는, 예, 훌륭합니다. 예, 훌륭해요 아주 그냥. 자, 마지막은 우리 또 찬란한 소환 stack up 패키지 1, 2, 3단계입니다. 찬란한, 오, 109,000원에 찬란한 33회, 11회 뽑기권 15개, 행운상자 110회. 오, 요거 뭐 나쁘지 않긴 하네. 근데 뭐 요거 할 바에는 전체적으로 spec up에 도움될 만한 갑진년 패키지가 더 나을 것 같은데 가격도 그렇고. 하지만 우리 또 구매자분들이 목표가 탈 것이라면 직업하고 그루아는 필요 없고 무조건 목표가 탈 것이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 구매해가지고 우리도 1, 2, 3단계 요걸 구매해가지고 우리 또 선택 상자들이 많으니까는 선택하셔가지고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뭔가 좀 아쉽네요. 그리고 이번에 조금 알아야 될 점은 캐릭터 선물권이 2주 동안 막힙니다. 2주 동안 왜 막히는지는 모르겠어요. 2주 동안 막힌다는 얘기만 나와 있고 왜 막힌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마 캐릭터 선물권 때문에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줄어들어가지고 매출 순위가 좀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좀 잠그는 게 아닌가. 다들 패키지는 안 사고 계정거래만 하니까 그런 아키에이지워 매출이 떨어지니까는 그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 우리 또 선물권을 잠가놓고 패키지를 왕창 팔아먹는 게 아닌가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아닐 수도 있죠. 아닐 수도 있고요. 자, 좋습니다. 일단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우리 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.